저한테 해서 제가 절대 하지 마라. 민주당에 보낼 거면 국민의힘도 보내야 되고 그건 안 된다 하고 꽃도 제가 자른 거 그 얘기 들으셨습니까? 어?
나중에 지시하신 걸 제가 들었습니다.
네.
예, 실제 특전사가 국회 본 의사당에 얼마나 들어가셨는지 아십니까?
280명이 질서 유지를 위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본회의장 안에 건물 안에 들어간 사람은 12명밖에 안 돼요. 창문 깨고 그거를 좀 오해를 하시고
그 특전사 요원들이 그러니까 본관 건물 안으로 그 많은 인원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까?
280명은 본관 안쪽에 하여튼 복도든 어디 그 이쪽 곳곳에 가 있었습니다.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그죠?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그죠? 경제부총리 최상목에게 쪽지를 건넨 사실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직접 건네지 못하고 실무자를 통해서 전했습니다.
누가 작성한 것인지는 예, 아이디어 차원에서 제시한 것뿐이죠.
제가 작성했습니다. 제가 작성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당연히 제가 작성했습니다.
포고령은 증인이 관사에서 직접 워드로 작성한 것이 맞죠.
그렇습니다.
방해하려는 의도로 작성된 것이 아니죠.
그거 아닙니다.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그죠?
제가 작성했습니다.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그죠?
제가 작성했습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이 법원 안팎에서 난동을 부린 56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들은 법원에 들어가 집기류를 파괴하는 등 난동을 부리거나 경찰을 폭행하고 공수처 차량을 막아 세운 혐의 등을 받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시민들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줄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짓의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Oh yeah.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내가 허락받은 시간이란 오래전 기대만큼 평화롭고 희망찬 시대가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 끝에 힘을 더해 조금만 기다려봐. Oh my
국민이 승리했다! 민주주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